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당진의 변화와 희망, 그리고 당진의 강한 힘, 이제 저 김낙성이 책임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뜨거운 열정과 성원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좁은 장소에서 장시간 귀한 시간을 내어서 저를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금년 내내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낙성 예비 후보자께서 다짐과 함께 여러분들의 호소를 드렸습니다. 이제 사월의 정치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예측 불허하고 혼전을 방불케 할 겁니다. 우리 당진시는 이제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의 폭은 크습니다. 삼선 국회의원으로 몰아주시면 우리 당진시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안정과 복지를 잘 챙겨주실 겁니다. 우리 김낙성 후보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민족은 범의 민족, 삼이라는 숫자를 상당히 좋아한답니다. 정말 여기 앞에 기호에 있는 것처럼 기호 삼 번 삼선의원입니다. 세 번, 우리 모든 민속 경기나 보면 세 판이 있지 않습니까? 삼 판입니다. 삼 번을 꼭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우리의 모든 마음과 다짐을 담은 결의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에는 우리 성모 청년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어, 좀 어려우시겠지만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결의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의문! 우리는 오늘을 시점으로 하여 페어플레이 정신에 입각해 다가오는 사일일 총선을 당진 시민 축제 분위기로 이끌면서 모든 당원이 하나로 뭉쳐 이번 총선 압승과 당진시 대도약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오늘을 기점으로 필사즉생의 각오로 사일일 총선에서 김낙성 국회의원 예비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킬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하나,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법을 지켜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운동을 전개할 것이며 당진시 발전과 재도약에 앞장설 것을 당진 시민 앞에 엄숙히 천명한다. 하나, 우리는 실의와 지조, 경륜과 비전을 갖고 있는 우리 당 김낙성 예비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키는 그날까지 총력을 다할 것을 굳게 결의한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칠일 자유선진당 당진시 당원협의회 일동.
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함께 일어서주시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김덕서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만세삼창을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필승을 다지는 만세삼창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번영과 자유선진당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사일일 총선의 압도적인 승리와 우리 당원협의회의 빛나는 전진을 기원하는 뜻을 모아 만세를 부르겠습니다. 다같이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유선진당 만세! 당, 당진 시당의원 협의회 만세! 사일일 총선 만세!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같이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우리 김낙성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협소한 장소에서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자리를 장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모든 것은 마치고 앞쪽에서 축하, 필승을 다짐하는 떡 케이크 결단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준비하는 동안 자리를 함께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또, 자, 예, 손은 없습니다. 자, 카드를 예, 같이 이렇게 손을 모아서 잡아주시고요. 예, 예, 아, 예. 고모님들의 함께 이렇게 팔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방향에서. 자, 우리 하나, 둘, 셋을 함께 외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사월 십일일까지.
넓으시죠?